SBS 블랙하우스 고 유병언 회장의 장남 유대균이 아버지는 금수원을 나가면 죽음에 이른다는 것을 예상했다고 전했다. 4일 첫 방송된 SBS 김어준의 블랙하우스에서 김어준은 프랑스 파리로 향했다. 김어준은 보통 답을 얻지 못하는 경우는 질문이 잘못됐을 때가 많다. 우리 사회는 세월호에 관해서 완전히 상반된 두 가지 태도가 있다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명백한 해상교통사고다. 또 세월호는 여전히 다 밝혀지지 않은 실체적 진실이 따로 있다. 처음부터 질문을 잘못한 건 아닐까. 그래서 첫 번째 질문부터 다시 해보자라고 전했다. 김어준은 유병언 회장의 장남 유대균과의 단독 인터뷰를 진행했다. 유대균은 여론조작 내지 국정농단 등으로 미루어졌을 때 아버지가 자연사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세월호부터 표적이 아버지라는 것을 느꼈다. 아버지는 금수원 나가면 돌아가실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아버지가 금수원을 나가는 순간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다. 아버지는 금수원을 나가면 언젠가 죽음에 이른다는 것을 예상하셨다고 밝혔다. 왜 한국을 떠났나? 거짓말의 재료가 되기 싫어서 떠났다. 구설수에 오르기 싫어서 떠났다. 본인이 체포되는 날 오전에 세월호 관련 국정원 문건이 나왔다. 문건은